강한 교육의 미래, 강미래입니다. 제희리님이 다양한 직업을 체험하고 아이들이 체험을 통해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찾게 해주는 것도 중요할 듯 하네요. 꼭 공부만이 아닌 라고 응원 댓글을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구 약 2만 1,000여 명의 소담동은 탐스러운 행복이 가득한 주거단지라는 뜻으로 지어졌으며 새로 판 샘이 있는 골짜기라는 뜻에서 새샘마을로도 부르고 있습니다. 소담동에는 초, 중, 고 5개 학교가 있으며 북쪽에는 세종특별자치시 경찰청, 남쪽에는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장이 있습니다. 존경하는 소담동 여러분, 저는 하천과 산지, 주거단지가 어우러진 이곳 소담동에서 주민 여러분의 인정을 받는 교육감이 되어 세종시의 교육을 꼭 바꿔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교육다운 교육을 위해 우리 아이들을 위한 목소리에 항상 고개 숙여 귀를 기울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